4학년 평가문제집, 4학년 평가문제집 합니다. Let's pray together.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두 손 잡고 또 눈 감고 기도하는 모습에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세요. 우리 아이들 키가 자라고 또 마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 모든 어려움과 힘든 과정 중에 하나님과 친구 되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늘 선한 것을 선택하고 자라날 수 있도록, 바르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선생님 화면 공유할게요. 자습서 평가 문제집. 자, 여기는요, 77쪽이에요. 아니다. 맞나? 70쪽이요. 미안. 70쪽입니다. 자, 1번에는 2번. Head죠, head. 바른 거. 해당하는 낱말. 자, 그 다음에 2번에 touch your head. 머리를 만져. Shake your hands. 손을 흔들어. Stretch your legs. 다리를 뻗어. 그랬기 때문에 2, 3, 1 이런 순서가 됐고요. 3번에 그림 속 남자애가 stretch your arms. 요게 맞겠죠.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uch your feet. 이거네요. 5번. 그 다음에 5번으로 가볼게요. 일치하지 않는 것은 stretch your legs 그랬는데 다리를 뻗어 그랬는데 다리를 흔들어 그랬으니까 맞지가 않아요. 자연스러운 대화는요. 6번에는 3번 shake your hands 손 흔드세요. 오케이, 이게 맞습니다. 자, 7번에 일치하지 않는 거 내용을 볼게요. Let's warm up. 준비 운동하자. Stretch your arms. 자, 팔 뻗어봐. 오케이. Now touch your feet. 이제는 발을 만져봐. 오케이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손을 흔들라고 지시하지 않았죠. 발을 만지라고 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8번에는 보니까는 요 그림에서 3번인데요. Can you help me? 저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오케이, 그래. 요 내용이 맞습니다. 손이 안 닿아서. 자, 9번, 10번. 9번에 이거 동작을 지시하는 거, 뭐뭐 해봐 라고 하는 거. Stretch your arms. 2번이 맞고요. 10번에 Now touch your feet. 이제 발을 만져. 그랬거든. 그럼 오케이 하는 게 어울리죠. 자, 11번에는요. 여기서 let's warm up. 준비 운동하고 stretch your legs. 다리를 뻗어. Can you help me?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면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에 3번이죠. Sure. 물론이지. 자, 남자가 어떻게 했는지 잘 들어봐요. Touch your head. 머리 만져. Stretch your arms. 팔 뻗어. Shake your hands. 손 흔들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12번의 정답이었고요. 13번에 오케이 했는데 어깨를 만져봐 했겠죠. Touch your shoulders. 4번입니다.
그 다음에 알맞은 질문은 14번에 뭐 한번 해봐 라고 하거나 도와주실 수 있나 이런 거죠. 그래서 can you help me? Sure. 이거네요. 그 다음 arm 할 때 A죠. Head 할 때도 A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16번이에요. 바르게 짝지어진 거 shoulder 이거네요. 나머지는 다 틀렸어요. 그 다음에 바르게 고치면 touch your head 머리 만져봐 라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18번으로 가서 팔을 뻗으세요 하려면 arms s를 붙여야 돼요. 두 개니까. 그 다음에 손을 흔들어봐. 이거 그림의 A가 shake your hands니까 4번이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다리를 뻗어봐 stretch your legs 이게 맞죠. 그 다음에 단어 마무리 테스트 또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1번에는 발이죠, 발. Feet 요걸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깨 touch your head 해야 되는데 틀렸죠. 그 다음에 3번에 다리를 뻗어봐 stretch your legs 다리를 뻗어봐 이거 맞죠. 그 다음에 4번으로 갈게요. 성격이 나머지와 다른 낱말은 뭐냐. 자, 이제 4번 볼게요. 4번에 전부 다 head, leg, arm, carrot, foot. 갑자기 먹는 carrot이 나왔어요. <laughs> 다르죠? 자연스럽지 않은 대화는 5번인데요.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그랬는데 look! 봐봐! 이상하죠? 자, 6번 보겠습니다. 지시한 것을 모두 고르면 1번, 4번이에요. Shake your hands. 손 흔들어봐. Touch your feet. 발 만져봐. 그리고 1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서 7번에서는 Can you help me? Sure. 그랬어요. 상대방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죠. 8번에 Touch your feet. 발 만져봐 했고요. 9번 Let's warm up. Shake your hands. 준비 운동하고 나서 손을 흔들어봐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0번에 여기 어깨 만져봐 이거겠죠. 3번. 그래서 touch your shoulders. 오케이 했습니다. 자, 11번으로 가볼게요. Can you help me? 도와줄 수 있니? Sure. 이게 맞죠? 그 다음에 12번에는 머리를 만져봐 해야 되니까 touch your head. 이어질 말로 알맞지 않은 거 Let's warm up. 준비 운동하자. 오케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운동하는 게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it's small. 그거 작아. 이상합니다. 14번에는 보니까 can you stretch your legs? 당신은 다리를 뻗을 수 있나요? No, I can't. 나 못해요. 그럼 어떡해? 도와줄 수 있으세요? Can you help me? 3번이 맞겠죠. 자, 15번으로 가볼게요. Foot. 발이 하나니까 arm, leg.
그 다음에 알맞지 않은 거. Stretch your arms는 팔을 뻗어. Stretch는 뻗으세요. 이거죠. 자, 17번의 대화. Can you touch your feet? 발 만질 수 있나요? No, I can't. Can you help me? 못해요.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Sure, 물론이죠. Thank you 했습니다. 그 다음에 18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 개 복수형은요. Arms, legs처럼 s를 붙이는 것도 있지만 foot는 feet로 e 이렇게 spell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retch your arms, 팔 뻗어봐. Touch your feet, 발 만져봐. 이렇게 시켰고요. 도와줄 수 있나요? Can you help me? 이렇게 하면 되었죠. 자, 우리 답을 다 맞췄습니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뭐 하냐면 우리가 이제 어느 쪽 할 거냐면은 자습서 62쪽 할 거예요. 한번 책을 또 앞으로 쭉쭉 와주세요. 그리고서 설명 들어갈게요. 선생님도 한번 펴서 보고요. 자습서 62쪽입니다. Let's go! 가자! 오케이. 알겠어요. Do you like fishing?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테스트를 보려다가 다른 걸로 바꿨어요. 너 낚시하는 거 좋아하니? Yes, I do. Do you like fishing, Sena? 세나도 물어봤어. 세나한테도 물어봤어. No, I don't. 난 안 좋아해. I like camping. 난 캠핑을 좋아하지. How about you, Alpha? 알파, 너는 어때? 그랬어. I like swimming. 난 수영 좋아해. It's fun. 재밌거든. 세나, look. 세나야 한번 봐봐. Wow, it's big. I like fishing. It's exciting. 아빠가 큰 거 탁 잡아오니까 낚시 좋아. 신나. Exciting인데 exciting을 부드럽게 발음하면 exciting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큰 거 잡고 이러면 너무 재밌잖아. 그래서 재미있어졌나 봐요. 좋아졌나 봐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야 돼요. 조금 걸려요. 워낙에 중간에 있어가지고 69번이면 150번 중에서 69번이라 됐다. 따라합시다. 크게.
Lesson 12. Do you like fishing?
Look and listen.
Let's go.
Let's go.
Okay.
Okay.
Do you like fishing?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Yes, I do.
Do you like fishing, Santa?
Do you like fishing, Sena?
No, I don't. I like camping.
No, I don't. I like camping.
How about you, Alpha?
How about you, Alpha?
I like swimming.
I like swimming.
It's fun.
It's fun.
Sena, look.
Sena, look.
Wow, it's big.
Wow, it's big.
I like fishing.
I like fishing.
It's exciting.
It's exciting. 신나, 재밌어. 재밌어졌나 봐요. 자, 우리 chant 한번 해볼게요.
Chant.
Fishing, fishing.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It's fun.
Camping, camping. Do you like camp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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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Painting, painting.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It's fun.
Cooking, cooking. Do you like cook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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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잘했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볼게요. 여기서 camping, do you like camping? Do you like swimming? Do you like painting? Do you like camping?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캠핑이 똑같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바꿀게요. 캠핑은 요거를 지우고 fishing으로 바꾸겠습니다. 요렇게 바꿔서 할게요. Fishing 요렇게. 자, 너 낚시 좋아하니? 낚시 좋아하니? 낚시. 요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다 괜찮은데 fishing 말고 다 괜찮은 swimming만 M이 하나 더 들어가는 거 요거 주의하세요. Swimming은 M이 두 개 있어요. 특이하죠? 이게 이제 문법에서 배울 건데 아직은 문법적으로 설명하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일단 M이 하나 더 추가된다는 거, 특이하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고 따라 해볼게요.
Listen and do.
1,
Do you like camping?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Yes, I do.
2,
Do you like swimming?
Do you like swimming?
No, I don't.
No, I don't.
I like fishing.
I like fishing.
3,
Do you like painting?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Yes, I do.
4.
Do you like camping?
Do you like camping?
No, I don't.
No, I don't.
I like cooking.
I like cooking. 책에 나온 거는 뭐 따라 읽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시험만 fishing으로 바꿀게요. 자, 이거 들어볼게요.
Mini quiz. 잘 듣고 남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에 체크표를 하세요.
Do you like swimming?
No, I don't. I like cooking.
자, 잘했고요. 자, 우리 이제 거기로 가야 돼요. 문제집으로 가야 돼요. 문제집. 여기가 어디냐면 76쪽이요. 이거 들으면서 읽으면서 단어 한번 연습해 보세요. 줄에 잘 맞춰 쓰면 되겠습니다. 아주 선생님이 우렁차게 누르고 있어요. 다 있다.
Lesson 12. Do you like fishing? Words.
그림을 보고 낱말을 따라 읽은 후 써보세요.
Camping. Do you like camping?
Exciting. It's exciting.
It's exciting.
Fishing.
Fishing.
I like fishing.
I like fishing.
Fun.
Fun.
It's fun.
It's fun.
Painting.
Painting.
I like painting.
I like painting.
따라했죠. 선생님이 저기 멀리서 따라하는 소리 들렸나 모르겠네. 자, 아무튼 따라하면서 단어만 쓰면 되고요. 77쪽은 보고 푸는 문제 푸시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listening이에요. 듣는 거예요. 들으면서 쭉 들으면서 해보세요.
Listening checkup.
A. 잘 듣고 내용과 그림이 일치하면 동그라미 표, 일치하지 않으면 가위표를 하세요.
Number 1. I like swimming. Number 2.
I like painting.
B. 잘 듣고 내용에 알맞은 그림을 찾아 번호를 쓰세요.
Number 1. Do you like cooking?
Yes, I do.
Number 2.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Number 3. Do you like playing soccer?
Yes, I do.
C. 잘 듣고 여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을 고르세요.
Do you like dancing?
Yes, I do.
D. 잘 듣고 남자아이가 낚시를 좋아하는 이유를 우리말로 쓰세요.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It's fun.
Listening test.
1번. 잘 듣고 제니가 좋아하는 활동을 고르세요.
Do you like dancing, Jenny?
No, I don't. I like singing.
2번과 3번. 잘 듣고 내용에 알맞은 그림을 고르세요. 2번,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3번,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4번. 잘 듣고 우리말 뜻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1,
Do you like fishing?
2,
I like cooking.
3,
I like singing.
4,
Do you like dancing?
5.
I like painting.
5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표현을 고르세요.
1. I like painting. 2. I like playing soccer. 3. I like swimming. 4. I like dancing. 5. I like cooking.
6번. 잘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세요.
Mina, do you like camping?
No, I don't. I like fishing. How about you, Kevin?
I like swimming. Speaking checkup.
A. 잘 듣고 여자아이가 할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
I like playing soccer.
2,
I like dancing.
3,
I like camping.
4,
I like swimming.
5.
I like painting.
B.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cooking?
1. Yes, it is. 2. Yes, I do. 3. No, I don't. I like cooking. 4. No, it isn't. 5. Me too.
C. 잘 듣고 빈 말풍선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camping?
1. No, I don't. 2. Me too. 3. I don't like camping. 4. Yes, I do. 5. Yes, it is.
D. 잘 듣고 주어진 우리말 뜻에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
I like painting. How about you?
2.
I like camping. It's exciting.
3.
I like painting. It's fun.
4.
I like cooking. It's fun.
5.
I like swimming. How about you?
Speaking test.
1번. 잘 듣고 남자아이가 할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 Do you like camping? 2. Do you like playing soccer? 3. Do you like playing the violin? 4. Do you like painting? 5. Do you like fishing?
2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남자아이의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painting?
1. Yes, I do. I like playing badminton. 2. Do you like fishing? 3. Yes, I do. I like playing soccer. 4. Me too. I like reading books. 5. No, I don't. I like playing badminton.
3번. 잘 듣고 주어진 응답에 알맞은 질문을 고르세요.
1,
Do you like oranges?
2,
Is this yours?
3,
Do you like singing?
4,
What do you want?
5.
What day is it today?
4번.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camping? 1,
Here you are.
2,
No, I don't. I like cooking.
3,
I want some potatoes.
4,
Yes, it is.
5.
I like painting too. It's fun.
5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대화를 고르세요.
1.
Do you like fishing?
No, I don't. I like camping. 2.
Do you like painting?
No, I don't. 3.
Do you like playing soccer?
Yes, I do. 4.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5.
How about you?
I like swimming.
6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여자아이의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singing? 1,
Yes, I do.
2,
It's exciting.
3,
No, I don't. I like swimming.
4,
It's fun.
5.
No, I don't. I like dancing.
단원.
자, 앞에 거 우리 여기 듣기는 끝났고 앞에 거 보고 푸는 문제 잊어버리지 말고 77쪽도 챙겨서 꼭 해주세요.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